안녕하세요, 양파기사입니다. 드디어 올드월드의 첫 번째 신규 팩션 케세이가 발표되었습니다. 지난달에 케세이의 현재 상황과 발매 가능성에 대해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죠. 예상이 적중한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꽤 있네요. 아직 룰이나 가격은 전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은 케세이의 어떤 모델들이 발표되었는지, 조형상의 특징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후 추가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모델들은 무엇인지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심이 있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타임라인을 참조해주세요. 예상대로 기관보병 역할은 옥전대가 담당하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햄타로와 거의 동일한 느낌인데 엄청나게 힘을 줘서 조형한 느낌이 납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햄타로 케세이는 사실 지더블유의 올드월드 팀이 디자인했다고 하죠. 그래서인지 조형사들의 애정이 느껴지네요. 미니어처를 보면 장갑은 최소 중갑 이상일 것 같고 검방 버전과 할버드 버전으로 조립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케세이답게 서양식 할버드가 아니라 동양의 방천극에 가까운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게도 할버드 버전은 모두 허리에 검을 차고 있는데 검방 버전은 검을 뽑아서 들고 있기 때문에 검집만 있습니다. 디자인에 공을 들였다는 것이 느껴지는 부분이죠. 지휘부도 매력적입니다. 깃발은 햄타로의 팩션 상징을 떠올리게 하는 디자인입니다. 북방 변경주가 배경이라서 그런지 묘형의 검은 바탕에 흰 그림을 가지고 있네요. 악사도 뿔나팔 등을 사용하는 다른 아미들과 달리 북을 두드리는 모습입니다. 여러 부대를 늘어놓으면 정말 햄타로에서 부대를 지휘하는 느낌이 날 것 같네요. 옥기병도 아주 멋있게 나왔습니다. 역시 기본 디자인은 햄타로와 유사하지만 디테일의 추가와 색 변화로 훨씬 화려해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갑의 옥색 테두리가 이뻐 보이네요. 챔피언이 언월도를 들고 있다는 점도 삼국지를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매우 마음에 듭니다. 워해머 커뮤니티의 묘사에 따르면 좁은 골목길, 다리, 터널 등에서 싸울 수 있도록 훈련받은 날렵한 중기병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훈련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대형을 신속하게 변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올드월드에서는 중기병이 아주 강력한 편입니다. 그러니 옥기병도 햄타로와는 다르게 상당히 활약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케세이의 대화포도 발표되었습니다. 황소가 끌고 다니는 햄타로와 달리 올드월드에서는 배치해놓고 사용하는 일반적인 포병으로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조선의 두정갑을 연상케 하는 케세이 포병 특유의 빨간 갑옷도 마음에 드네요. 제국이나 드워프의 대포보다 구경이 훨씬 거대하다는 점을 생각하면 화력도 더 높을 것 같습니다. 장전수가 오거라는 점도 눈에 띄네요. 만약 이것이 스펙에도 반영되어 있다면 근접전도 포병치고는 꽤 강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미있게도 이 오거는 정규군인 것인지 케세이 제복을 입고 있지만 여전히 겉플레이트로 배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현재 올드월드에서는 괴수가 강력한 편이라서 대부분의 팩션이 비행 괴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괴수나 중기병들을 저격하는 무기인 캐논도 그만큼 유용하죠. 만약 대화포가 제국의 그레이트 캐논보다도 강력하다면 메타에 변화를 주는 무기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화우주화도 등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동식 로켓포라는 점에서 화차를 떠올리게 하는 물건이라 상당히 좋아하는 유닛이에요. 아마도 대화포와 선택 조립인 것 같습니다. 게임에서는 제국의 헬스톰 로켓 배터리와 비슷한 방식의 포병일 것 같습니다. 현재 제국의 헬스톰은 위력이 조금 낮은 편인데 화우주화는 로켓의 크기가 더 크니까 화력도 올라갈지도 모르겠네요. 다만 캐세이에 엔지니어가 있는지 여부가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엔지니어가 없다면 안정성은 제국보다 떨어질 수 있겠네요. 올드월드 아미답게 바탈리온도 나옵니다. 옥전대가 무려 삼십 명이나 들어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열다섯 명씩 두 부대로 사용하거나 열 명씩 세 부대로 배치하는 것을 의도한 것 같네요. 옥기병도 무려 열 마리나 들어있고요. 포병은 두 대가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사실상 모루를 형성하기 위한 보병, 망치가 되어줄 기병, 지원 사격을 해줄 포병까지 망치와 모루 전술에 충실한 알찬 구성입니다. 자세한 것은 스펙을 봐야 알 수 있겠지만 구성만 봤을 때는 두 박스 사도 될 정도로 알찬 구성처럼 보입니다. 그럼 유닛들을 알아봤으니 이제 군주와 괴수들을 살펴보죠. 이전 영상에서 예상한 대로 군주는 기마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천룡 황제의 자식들의 피를 물려받은 필멸자인 수완군주가 나오네요. 햄타로에서는 근접이 가능한 마법사 군주죠. 워해머 커뮤니티의 소개에 따르면 여기서도 마법과 근접을 모두 수행하는 다재다능한 군주인 것 같습니다. 들고 있는 원월도가 대형 무기에 속하는지 아니면 케세이 쪽 전용 무장인지는 모르겠네요. 만약 전용 무장이라면 생각보다 강력한 전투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대정령 용마는 크기나 형태로 보았을 때는 브레토니아의 로얄 페가서스 정도의 포지션인 것 같습니다. 비행괴수에 탑승한 군주는 언제나 평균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니 활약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색감이 엄청 화사한 게 칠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네요. 햄타로에서도 최근에 추가된 전사형 영웅인 관문수장도 등장합니다. 옥전대에 합류하기 좋도록 보병 버전과 기병 버전이 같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간지나는 대형 깃발을 들고 있는 걸 보면 비에스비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형적인 지휘 및 버프형 영웅이 아닐까 싶네요. 워해머 커뮤니티에는 방어의 전문가라는 표현이 있는데 뭔가 특별한 버프를 제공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깃발은 아마 데칼인 것이 거의 확실하니 만들기는 쉬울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괴수는 풍등이나 도자초병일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둘 다 나옵니다. 풍등은 일단 어마어마한 크기가 눈에 들어오네요. 전형적으로 보기에는 엄청나게 멋있지만 조립하기도 도색하기도 힘든 모델입니다. 안쪽에는 학포병 두 명과 영웅 버전의 현령 그리고 승무원 하나가 타고 있다고 합니다. 워해머 커뮤니티의 설명을 보면 현령이 공중에서 깃발을 사용해서 적의 움직임을 알리고 포병들에게 지시를 해준다고 합니다. 보병이나 포병에게 버프를 제공하는 역할인 걸까요? 재미있는 점은 보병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학포병이 타고 있다는 겁니다. 승무원은 낭고 척탄병처럼 수류탄을 던지고 있고요. 이번 릴리즈에 사격보병이 아예 없다는 점을 고려하면 아마 나중에 보병 버전 학포병이나 낭고 척탄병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햄타로 케세이의 상징, 메카 관우, 도자초병도 발표되었습니다. 햄타로의 상징적인 테라코타 버전과 돌 버전 두 가지로 도색한 것이 공개되었어요. 공개된 사진들을 보면 얼굴이나 팔은 두 가지 버전으로 조립 가능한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잠깐 등장한 부분을 살펴보면 햄타로의 크기를 그대로 구현해 놓은 것처럼 말도 안 되는 덩치입니다. 보병이 무릎 정도 높이밖에 안 돼요. 약간 사십 케이의 임페리얼 나이트 같은 느낌이랄까요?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 그야말로 거신의 분위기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예상과 달리 사이탄과 선택 조립이 될 것 같진 않네요. 마지막으로 공개된 모델은 다름 아닌 폭룡, 묘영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묘영이 핵심 캐릭터가 될 수 있다고 추측하긴 했지만 진짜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햄타로처럼 기본으로는 보병 버전이지만 게임 중에 드래곤으로 변신하는 것 같습니다. 보병 버전이 상당히 미인으로 나온 데다 마법을 사용하는 것처럼 공중에 떠있다는 점이 인상적이네요. 보병 버전과 드래곤 버전은 에이오에스의 모라시처럼 같은 박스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월머 커뮤니티에 따르면 묘영이 낯선 땅으로 향하는 원정대를 이끌게 된다고 쓰여있다는 점입니다. 어쩌면 스토리가 대장성에서 방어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묘영이 원정대를 이끌고 적지로 공격해 들어가거나 다른 세력을 지원하러 가는 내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더블유의 스타일을 생각하면 이게 케세이 아미의 전부는 아닐 겁니다. 아마 발매 전까지 텀을 두고 조금씩 새로운 모델이나 유닛 등을 발표하겠죠. 일단 현재 시점으로 추측해볼 수 있는 발매 가능성이 있는 유닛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묘영이 아닌 영웅이나 군주급 네임드 캐릭터입니다. 올드월드는 팩션마다 네임드를 두 명씩 주고 있는데 현재 케세이에서 발표된 것은 묘영뿐이거든요. 아케인 저널의 표지를 네임드가 담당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고려하면 표지에 있는 용마를 탄 군주가 두 번째 네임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격보병입니다. 이번 발표에는 사격보병이 전혀 없죠. 햄타로에서 케세이는 근접 유닛은 양, 사격 유닛은 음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양쪽 부대를 조화롭게 사용하는 것이 핵심일 정도로 사격 부대가 중요한데 말이죠. 아마 바탈리온에서는 모루로 사용하기 위한 옥전대를 먼저 넣어주고 사격 부대를 개별 박스로 낼 생각인 것 같습니다. 풍등에 탄 모델들을 생각하면 학포병이 가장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네요. 아니면 난고의 군주인 묘영이 나오는 만큼 난고 척탄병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론 철박포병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올드월드에는 산탄총 계열 무기를 쓰는 유닛들도 나왔거든요. 케세이의 최고 엘리트 보병이라고 할 수 있는 철용 근위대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옥전대는 어쨌든 평범한 인간 정규군인 만큼 카오스 초즌 같은 괴물들이랑 싸우기엔 스펙이 부족할 겁니다. 그러니 철용 근위대 같은 최상급 정예보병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죠. 용마를 탄 군주가 합류할 용마기수도 나올 수 있습니다. 브레토니아의 페가서스 기사의 전례를 생각하면 엄청나게 강력한 부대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만약 용마 기수들이 정말 나온다면 전체적으로 브레토니아와 제국을 적절히 섞은 느낌의 아미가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추가적인 군주나 영웅 모델도 아마 나올 겁니다. 보병 버전 마법사 영웅이나 군주가 없거든요. 올드월드에서는 사 레벨 마법사 군주 하나 정도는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그만큼 보병 버전 캐릭터도 꽤 많이 있습니다. 아마 연단술사나 천문술사가 나중에 레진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드디어 올드월드도 본격적인 신규 아미가 나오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만약 추가로 케세이의 유닛이나 룰이 공개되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